삼백육십오 일 일 분 성경 칠 일부터 십이 일까지 통합입니다. 무너진 세상에서 발견되는 회복의 신호탄. 예배가 무너지고 세상이 악으로 가득 찰 때 하나님은 어떻게 일하실까요? 칠 일부터 십이 일까지 이야기는 심판 중에도 꽃피는 하나님의 자비를 보여줍니다. 첫째, 예배의 본질은 예수의 피에 있습니다. 아벨처럼 약속을 붙들 때 하나님은 그 예배를 받으십니다. 둘째, 성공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과의 동행입니다. 에녹처럼 매일 주님과 걸을 때 우리는 죽음을 이기는 생명을 얻습니다. 셋째, 세상이 아무리 악해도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한 사람, 노아를 통해 구원은 계속됩니다. 넷째, 심판의 문이 닫히기 전 유일한 구원의 방주인 예수께로 들어가야 합니다. 다섯째, 무지개는 우리를 포기하지 않겠다는 하나님의 영원한 언약입니다. 여섯째, 내 이름을 높이려는 바벨탑은 무너지지만 하나님의 이름을 높이는 삶은 영원합니다. 실패와 심판의 역사 속에서도 하나님은 여전히 당신을 향한 사랑의 약속을 지키고 계십니다. 오늘 그 신실하신 하나님을 다시 신뢰해 보시겠습니까? 인간의 죄로 인해 세상은 어두워졌지만 하나님은 예배와 동행 그리고 방주라는 구원의 길을 끊임없이 예비하셨습니다. 바벨탑처럼 나를 높이는 삶을 멈추고 무지개 약속을 주신 하나님께로 시선을 돌리는 오늘이 되시기를 소망합니다.